Hi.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2PM의 준호입니다. 저는 지금 홍콩에 와 있어요. 방금 홍콩에서 카운트다운 행사를 마치고 호텔로 들어왔습니다. 2019년이 시작이 됐는데 시간 참 빠르다는 생각이 들고 2018년에는 내가 목표했던 거를 잘 이뤄왔는지 반성을 하게 되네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올 한 해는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잘 나오고 있나? 지금 잘 나오고 있는 건가 지금? 화질을 잘 나와요? 화질 어때? 괜찮아요? Ti amo. 배고프네요. 배고파, 배고파. 흐릿해요. 왜 그러지 항상? 나는 내 얼굴 되게 잘 보이는데 지금. 완전 고화질인데. 화질 나빠요. 야, 뭐 영재야 뭐하냐? 갓세븐 영재가 형이라고 갑자기 보냈네. 그래, 영재야 새해 복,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아라. <laughs> 와, 대박. 갓세븐의 영재가 새해 복 많이 보내라고, 아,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라이브에다 댓글 남겼어요. 나중에 너 라이브 하면 나도 댓글 남길게. 아, 맞아. MBC, 지금 한참 MBC 가요대제전도 했을 거고, 다들.
그러네요. 오늘은 SBS 연기대상도 있었고 MBC 가요대제전도 있었고 저는 아쉽게도 홍콩 이 스케줄이 먼저 있어서 가지 못했지만 정말 감사하게도 연기대상의 최우수 연기상 후보로 올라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심으로 깜짝 놀랐고 너무나도 후보만으로도 정말 감사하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 연락 남기려는데 없어져서 알았어, 내가 나중에 연락할게. <laughs> 일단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방금 홍콩에서도 아이고 우리 려원 누님, 우리 단새우 양 고생했어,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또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아, 다들 우리 기름진 멜로팀도, 우리 기름진 멜로팀이 제가 항상 시간이 안 나서 같이 참여를 못하고 같이 시간도 못 보내서 많이 아쉬운데 그 중에서도 항상 챙겨주는 우리 려원 누나, 새우 최고입니다. 아유, 새우맘은 풍이가 최우수상이라고. <laughs> 아, 상 다 받았네요. 아무튼 뿌듯하고 기분 좋으네요. 제가 지금 몇 달째 1일 1식을 하고 있는데 이 시간대쯤 되면 진짜 미칠 것 같아요. 너무 배가 고프고, 그렇지만 어쨌든 여러분들 앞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그리고 역할에 맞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요. 내가 영어를 잘하면 여러분들한테 영어로 얘기를 할 텐데 말이죠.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はい、日本のファンの皆さん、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大家好，我是 2PM 的俊豪，新年快乐！Everybody Happy New Year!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이게 다예요. 영어는 시간 날 때마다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월드비전을 통해서 만났던 페메타라는 친구랑 같이 약속을 했어요.
그 친구도 저만큼 영어를 못하더군요. 그래서 우리 심규진, 규진이 뭐야, 라이브 방송 보고 있네. 우리 규진이가 JYP 또 퍼포먼스 direct 팀이에요. 열심히 안무를 짜고 있죠. 연말이라 진짜 고생 많이 했을 텐데. 너무 TMI죠? Anyway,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아무튼 맞아. 영어 공부를 해서 나중에 만나면은 우리 둘이 대화를 나누자고 했어요. 그래서 해야 돼. 아, 우리 조정환 매니저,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아, 배고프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한이 형도 새해 복 많이 받아요. 항상 우리 2PM 옆에서 같이 care해주던 매니저 형께서 지금은 또 더 승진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더 좋은 환경에서 열심히 하고 계시죠. Hope 2009. 내가 영어를 못해요. 읽을 수가 없네요. 빨리. 속독을 배워서 읽을 수는 있으나 말을 못하겠어. 간단한 걸 할 수 있죠. Love you so much. 다 so much better. Happy New Year from Singapore. 싱가포르 맞아. 싱가포르도 얼마 전에 다녀왔었죠. 오늘 여기 온 홍콩도 그렇고 싱가포르도 그렇고 굉장히 색다른 경험들을 하고 있고 즐거워요. 너무 즐겁고 여태까지 2PM으로 활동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못해왔던 것들을 또 지금 많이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와중에 진짜로 너무 보고 싶더라고요. 이런 도시들, 이런 나라들 다녀오면서 드는 생각은 항상 우리 2PM 멤버들이 진짜 보고 싶고 진짜 빨리 같이 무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하트가 끊임없이 오고 있네요. 내가 하트 좋아하는 건 또 어찌 알고. 맞아, 내가 네이버 V앱 할 때도 하트만 누르고 있죠? 잠깐만. 이 라이브 방송 초대는 뭐야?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잘 안 해봐서 잘 몰라요. 아, 그리고 여러분 진짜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이번 감기가 굉장히 독하다고 하는데, 답 없어요. 감기 걸리면. 저는 지금 한참 기방도령이라는 영화를 촬영을 막 시작을 했습니다. 최강 한파라고 불렸던 올해 마지막 26일부터 촬영을 시작을 했고, 굉장히 춥지만 따뜻한 현장에서 우리 감독님과 우리 배우분과 스태프분들과 함께 즐겁게 촬영하고 있어요. 서로 대사를 치면서 입김이 너무 많이 나서 서로의 얼굴이 카메라에 안 보일 정도이지만 나름 즐거워요. 또 그럴 때마다 입김이 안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얼음물을 입에 머금고 있다가 대사하기 전에 곧장 뱉고 대사를 하면 되는데 굉장히 짜릿하고 춥습니다. 베베콘 캐터리, 우리 람보와 가을이 쿠를 분양해 주셨던 곳에서도 다 왜 이렇게 TMI지? <laughs> 다들 안 주무시고 계시네요. 뭐 노래 해줘요? 뭐 어떤 노래 해줄까요? 저는 오늘 여기서 파이어라는 노래 불렀습니다. Hey baby, 너와 같이 있을 때마다 베이비 까지만 할게요. 네 사랑인 게 놀라워. 향기에 자꾸만 취해. 네 미소에 심장이 녹아. 헤이, 난 그냥 네가 좋아. 내 옆에만 있어줘. 그래 그렇게 웃어줘. 아이처럼 화났을 때 다독이며 풀어줘. 지옥에서 날 꺼내준 천사, 다신 없을 내 맘속 별이야. Baby, baby, I don't miss it, get it, go. 끝. 오늘은 파이어를 불렀어요. 사실 카운트다운을 12시 정각에 했어야 되는데 굉장히 즐겁게 MC분들과 게임을 하는 나머지 12시 1분에 했다는 소문을 저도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즐거웠고요. 몇 분 정도 했지? 몇 분 정도 했더라? 모르겠네. 야, 11분이나 했네? 예, 오래오래 살게요. <laughs> 오래 살래요, 나보고. 댓글에 오빠 오래 살라고 하시네요. 준호 쇼넨. 아, 후유누 쇼넨. 후유누 쇼넨 맞아. 후유누 쇼넨이라는 투어로 이번 겨울에 또 일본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고 Flashlight라는 투어에서도 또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日本からのたくさんのファンの皆さんの愛のおかげで、今までたくさんのファンの皆さんとより多くの会場で会うことができてとっても嬉しかったです。すごく楽しくて身に余るほどの愛をもらって幸せな日々でした。6人でまた戻ってくる時まで皆さんみんな元気にいてください。あ、저도 장미와 튤립とその映画がありますけど、そのイベントで会いましょう。日本語忘れないでね。これからも続けてくよ。สวัสดีครับ <laughs> ผมชื่อ준호ครับ 낙낙줍줍 태국말이었습니다. 재밌네요. 13분이나 했어요. Are you going to airport? 지금은 아니죠. 이란, Iran? Thank you. 은섭아, 우리 은섭이 이거 보고 있니? 바로 옆방에서 보고 있네. 아, 우리 은섭이는 우리 또 매니저입니다. Too much information 파티가 될 것 같아요. 그쵸, 시간이 참 겁나 빨리 가요. 벌써 1월 1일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2시 26분이죠. 여기는 1시 26분인데 눈 깜짝할 사이에 시간이 흐르네요. 아, 일단 이상하게 끊고 싶지 않은데 그거 있죠. 저 같은 사람은 동시 시청자 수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빨리 떠나고 싶어져요. 그래서 저는 이제 슬슬 가도록 하겠습니다. Bye. 길어지면 매력 없어요. 자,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19년에 원하는 일 다 잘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여러분들 건강하실 수 있도록 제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Bye. 언제 볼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봐요.